안녕하세요. 어, 여기 보세요. 벗꽃이 폈어요, 동네에. 어, 저 지금 처음 몇 발짝 나왔는데 지금 벗꽃이 폈네요. <gasps> 웬일이니. 야, 남해 봄이 왔다더니 진짜 마차, 여기도 그런가 봐요. 처음 지금 벗꽃이 이렇게 금방 만개할 것 같아요. 이거 벗꽃 보세요. 와, 일주일이면 활짝 피겠는데요. 잎이 파랗죠. 와, 야, 진짜. 이게 지금 잎이 지금 노랗게 다 나와 있네요. 이게 제가 뭔지는 모르, 산수유 아닐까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와, 이게 노랗게 지금 꽃망울이 다 나와 있네요. 완연한 봄이에요. 멋있다. 까치소리, 까치소리, 까까, 까치집도 보이고. 와, 까치집. 여름에 여기 지나갈 때 이렇게 보면 그 비 오는 날 있죠. 그럴 때 이렇게 바닥에 그 사슴벌레 같은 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사슴벌레도 구경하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작년 여름에 비 온 다음에 축축하잖아요. 소나무 밑에 보면은 이렇게 사슴벌레가 기어다녀요. 좀 보기 드물잖아요, 요즘에. 청설모도 있고. 여러분, 제가 지금 매미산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 산은 여름에 매미가 말도 못하게 우는 산이랍니다. 아주 시끄러워서 매미 소리에 아주 안 들릴 정도예요. 그 정도로 매미가 많이 우는 동네예요, 이게 산이. 그래서 매미산이라고 했거든요. 이게 올라가 보면 한 오백 미터 정도 올라가나요? 그럼 정상이 나와요. 근데 무리하지 않으면 딱 좋은 그 산행길이죠. 그래서 저는 많이 여기 산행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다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멈췄는데, 아, 이제 오늘 시간이 돼서 제가 이렇게 나오게 됐네요. 그게 이제 높이는 한 오십, 오백 미터 정도 되는데요. 집에서는 한 삼십 분 정도 올라가야 돼요. 근데 가까운 거리인데도 이제 산을 워낙 이제 운동 삼아 다니던 저였는데 사 년 전에 제가 산에서 내려가다가 하산길에 비 온 다음이었죠. 너무 무리하게 막 뛰어내려가다가 손을 이렇게 딱 짚었는데 왼손이 골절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병원 생활을 억지로 해야 되고 직장도 한 달 병가 내고 또 잘못하면 잘릴 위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나 너무 그 당시에는 내 자신이 너무 비참해갖고 산에는 두 번 다시 안 다닌다고 산을 되게 미워하고 혐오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매미산이 원래 이제 좋은 산인데 제가 이제 많이 두려워하고 망설였거든요. 그러다 오늘 시간 딱 내서 <laughs> 월요일이고 사람이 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적해서 지금 나왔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데 지금 공기도 너무 좋고 새소리, 바람소리 뭐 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조금 혐오 이런 거는 버리고 자신 갖고 산하고 좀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렇죠? 처음에는 한번 놀랬으니까 이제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은 이제 또 많이 회복이 됐으니 사 년이란 세월이 정말 산하고는 담을 쌓거든요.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이제부터는 다니려고요. 여러분 참새 소리 나죠? 헉, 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멋있죠? 저희 동네가 이런 데도 있네요. 아, 멋있다. 봄은 봄인가 봐요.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동네 그 공원에서 게이트볼 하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 저도 배우고 싶은데요. 하, 참 운동은 되게 재밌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음. 저도 게이트볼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배울까 생각 중에 봄 되니까 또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저분들 어, 내 연령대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이게 게이트볼이 운동 그렇게 무리하지도 않고 음, 동네에서 이렇게 뭐 공유도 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저기 보니까 이천이십 년 용인 마라톤 그 프랭카드가 걸려 있네요. 아, 옛날 생각나네요. 아, 저거 뛰고 싶다. 아, 오월 삼십일 토요일인데 아, 연습을 했으면 나가도 되겠네요. 아, 그때 내가 이천칠 년도에 뛰었는데 지금 또 이거 보니까 또 마라톤 뛰고 싶은 욕망이 생기네요. 아, 여기 오면은 참새 소리가 저를 유혹을 해요. 참새가 어찌나 많은지 여기는 참새 소리가 짹짹짹짹짹 여기만 오면 그러거든요. 많이 여기서 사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지나가면 푸타작 이렇게 많이 한 여러 명이서 이렇게 날아가거든요. 지금도 참새 소리가 들리시죠? 어, 참새 되게 많아요. 여기 비둘기도 많고. 이 바탕이 흰색 저건데, 와, 이게 봄을 알리는 꽃이네요. 이게 지금, 야, 아파트 단지 내에 이런 꽃이 있다니. 집에 가고 있어요. 저 이제 집에 가서 여장을 풀고 또, 어, 오후에 계획을 세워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아, 오늘도 행복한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